안녕하세요. 용봉동 주민자치회장 이상길입니다. 올해 용봉동 주민자치회가 출범을 했는데요. 용봉동 주민자치회란 용봉동 주민모임 단체 등이 함께 참여하여 민주적 의사소통을 통해 더 나은 마을을 만들어가는 주민대표기구입니다. 현재 5개 분과로 나뉘어서 분과위원회와 원래회 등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민분들의 많은 관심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지금 제5회 용봉마을 주민총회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 주민총회를 성사시키기 위해서는 용봉마을 주민총회인단이 필요합니다. 용봉동 곳곳 주민들에게 찾아가며 받고 있습니다. 등록 방법은 여기를 참고해 주시고요. 용봉마을 주민총회인단 등록에 함께 동참해 주세요. 용봉마을 주민총회 파이팅! 감사합니다. 용봉동 주민자치회 화이팅!
용봉동 주민자치 화이팅!
용봉동 주민자치회 화이팅!
마을 주민총회 화이팅!
용봉마을 주민총회 화이팅!
용봉마을 주민총회 화이팅!
자, 용봉마을 주민총회 화이팅! 자, 11월 14일 토요일 날 만나요!